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칠 절로 이십 절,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한 절씩 우리 말씀을 교독합니다. 하루는 가르치실 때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아멘.
아멘. 예, 오늘은 이 본문의 말씀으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할 때에 오늘도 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시는 귀하고 복된 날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중풍병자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마 너무 중하여서 스스로 걸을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을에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그의 친구 네 사람이 그 병자를 침상에 뉘어서 그를 이제 침상째 들고 예수님께로 나왔죠. 그런데 무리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나아갈 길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생각도 못해서 지붕으로 올라갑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떻게 혼자 몸으로 지붕에 오르는 것도 쉽지 않을 텐데 그 중풍병자를 침상에 들고 지붕으로 올라가서 그 지붕에 기와를 벗기고 음, 위에서부터 그 침상을 예수님의 발 아래 내려놓았다는 겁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 병자를 깨끗이 낫게 하시더라. 그래요. 음, 저는 오늘 이 사람들의 믿음, 주님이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에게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셨더라 그래요.
늘 우리는 어떤 사람의 가능성, 그 상태의 가능성을 봅니다. 그러나 문제 해결의 길은 그 능력과 그 상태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믿음에 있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꼭 이 사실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우리의 능력이 아니고 우리의 믿음이십니다. 물론 세상 사람들은 능력으로 해결한다 그러죠. 그건 세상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왜? 그들은 믿을 하나님이 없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는 오직 우리의 모든 것이 여호와께 달려 있는 거죠. 하나님이 닫으면 열 자가 없고 하나님이 열면 닫을 자가 없는 거예요. 즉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은 여호와께 있는 거지요. 그러니까 주님이 하시면 하시는 겁니다. 그죠? 음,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능력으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인생인 것이다. 저는 오늘 그들의 믿음을 보셨을 때 그러면 주님은 그들의 어떤 믿음을 보셨을까? 우리가 세 가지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으로 오늘도 길이 없는 가운데 길이 열리게 하여 주옵시고, 문제가 있는 인생 가운데도 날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누려지길 바라고요. 오늘도 말씀대로 아픈 이가 나음받고 문제가 해결되고 길이 열려지고 필요가 채워지며 기도가 응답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그들의 세 가지 믿음입니다. 첫 번째, 그들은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칠 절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아멘.
아멘. 주님이 그 마을에 왔는데 그들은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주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는데 다른 걸 본 게 아닙니다. 아, 주님이 병든 자를 고치시는구나. 주님이 병든 자를 고치시는구나. 음, 믿음대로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능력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친구들은 생각했습니다. 아, 그래. 우리 친구들을, 우리 그 중풍병자, 걷지도 못하는 우리 친구를 저 주님께 데려와서 나음 받아야 되겠다. 믿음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새벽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병을 고치는 능력이 되신다는 거예요. 믿음대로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고친다고 믿는 사람은 오늘도 그 능력이 누려지는 거예요, 여러분.
축복하기는 오늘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할 때 첫 번째, 그들은 예수님은 병을 고치는 능력이 있으십니다. 저는 오늘도 우리 한빛교회 안에 주님의 이 능력이 믿음으로 누려지길 바랍니다. 그건 믿는 사람에게는 오늘도 능력이 되는 거지요. 어, 어, 저는 목회를 하면서 아마 병든 사람을 위해서 저만큼 기도를 많이 한 사람, 그러니까 안수를 끼죠. 음, 저는 오늘도 주님은 우리를 병 고치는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음, 아마 제가 가장 많이 하는 기도가 치유를 위한 기도를 가장 많이 하고, 저는 모든 기도를 할 때마다 한 번도 병 고침을 위하여 기도해 본 않은 적이 없는 거죠. 항상 저는 기도합니다. 오늘도 병든 자를 고쳐주시옵소서. 아는 병도 고쳐지게 하시고 모르는 병도 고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벽마다 기도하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주님의 능력이 믿어질 때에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살아계신 주님께서 오늘도 그 믿음대로 역사하게 될 줄 믿고, 이 새벽에도 여러분의 한부 한부의 치료의 강신이 발하여서 주님이 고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믿음대로 됩니다. 두 번째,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어떤 믿음을? 그들은 간절하였다는 거죠. 자, 누가복음 오 장 십팔 절입니다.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아멘.
아멘. 이제 친구들은 이 중풍병자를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님 앞에 들어놓고자 하였더라 그랬어요. 우리 성경에 보면 많은 아픈 자들이 주님을 찾아오지 여기죠. 앞을 못 보는 사람들도 주님을 찾아왔고, 열두 해 동안 혈루증 앓던 여인도 주님을 찾아왔고, 음, 주님을 많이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자신의 발걸음으로 주님을 찾아오는데, 오늘 이 병자는 스스로 걸을 수 없는 그만큼 중한 병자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이 침상에 뉘어서 그를 메고 왔더라 그랬어요. 음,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 친구들은 그만큼 간절하라는 거예요. 음.
보통 사람 같으면 그래, 내가 주님께 걸어가서 주님께 기도받아야 나을 텐데 내가 갈 수 없구나, 그러면 포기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친구들은 정말 내 친구가 주님께 가서 기도를 한 번만 받으면 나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믿고 그 친구가 낫기를 간절히 원했기 때문에 그들은 침상에 뉘어서라도 친구를 데리고 나오더라는 거죠. 주님은 그 믿음을 본 거예요. 지금까지 한 번도 이런 사람은 없었거든요. 다 자기가 걸어와서 주님께 옷자락을 만지든지 예수님께 기도하기를 구하든지 그랬는데 이 병자는 침상에 누인 채로 친구들이 데리고 온 거예요, 여러분. 음, 그만큼 친구가 낫기를 간절히 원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되, 예수가 병 고친다는 걸 믿되 간절함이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저 한번 믿어보는 정도가 아닙니다. 주님은 반드시 고칠 것이고 나는 주님을 반드시 만나야 된다는 그 간절함이 있어야 됩니다. 저는 새벽 기도는 누가 뭐라 그래도 간절한 기도예요. 우리가 똑같이 예수 믿지만요, 새벽에 잠을 자는 믿음과 일어나 주님께 나온 믿음은 다릅니다, 여러분. 하나님 믿음을 보시는 주님이라 그러잖아요. 그저 우리의 소리만 듣는 하나님이 아니고 언제나 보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러잖아요. 그들의 믿음을 아신 게 아니고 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침상에 메고 오는 그들을 볼 때 주님이 어떤 마음을 가지겠습니까? 저 사람들은 꼭 나아야 되겠다. 왜? 간절하거든요. 음. 언제나 우리의 믿음이 할 수 있거든 간절한 믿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새벽에도 나와서 기도하고 저녁에서 나와도 기도하고, 간절한 믿음이죠. 똑같은 기도를 하더라도 그저 한번 해보는 기도와 주님 반드시 고쳐주셔야 됩니다. 반드시 응답해야 됩니다. 간절한 기도를. 음. 우리 그리스의 소설가 중에 한 분이죠. 그리스도 최후의 유혹이라든지 아마 이런 신앙 서적들 한 번씩 보신 분들이 계실게요. 음. 니코스 카잔차키스입니다. 그 니코스 카잔차키스가 한 말 중에 제가 그 책을 보면서 지금도 잊지 못하는 구절이 있어요.
사람은 무엇을 구하든지 그가 간절하게 원하면 이루지 못할 일이 없습니다. 당신이 간절하게 구하였어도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은 아직도 간절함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 말 한마디가 지금도 기억나요. 그렇구나. 우리가 간절히 구하면 무엇이든지 이룰 수 있구나. 근데 내가 간절히 구했는데 아직도 이루지 못한 것은 내 간절함이 아직도 부족한 거구나. 아멘이십니까? 우리가 주께 구하되 언제나 간절히 구합시다. 음. 많은 사람이 주님을 믿지요. 그러나 주님을 믿고도 아무런 역사가 없이 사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오되 간절하게 나오는 자는 반드시 주의 은혜를 입게 될 줄 믿는데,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아, 주님은 오늘도 병을 고치시는 분이시다. 오늘도 병을 고치는 능력이 되시는 주님이시다. 두 번째로 그 믿음을 가지되 간절하게 믿는 거예요. 새벽마다 이 추운 새벽에도 깨워서 주의 전에 온 거, 저는 여러분의 그 발걸음 발걸음은 다 간절한 발걸음을 믿습니다. 어떻게 새벽기도 하는 자와 하지 않는 자가 같겠냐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그저 하나님께 말씀만 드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말하는 자의 믿음을 보신다. 히스기야가 중환병에 걸려서 죽게 되었을 때 그는 모든 걸 내려놓고 왕입니다. 왕. 그 당시 히스기야의 나이가 삼십 대 중반 정도라고 우리가 가늠이 되거든요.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왕인데 세상을 다 다스릴 수 있는데 자기 몸 안에 병 하나를 다스릴 수 없는 그 왕의 심정을 생각해 보십시오. 선지자조차도 왕의 병은 죽을 병입니다. 그 말은 그 당시 선지자는 오늘날 우리들처럼 이렇게 의사가 따로 있고 재판관이 따로 있고 목회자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그 당시 선지자는 모든 것을 다 치리한 자입니다. 재판도 하고 병든 자를 고치기도 하고. 그러니까 오늘 우리로 말하면 이사야 선지자가 왕의 병은 죽을 병입니다 라고 말했던 것은 오늘 우리로 말하면 대학병원에 의사가 우리가 병원 갔는데 어, 선생님 암은 고칠 수 없으면 이미 늦었습니다. 이와 같은 거예요, 여러분. 음. 그런데 히스기야는 의사가 죽는다고 해도 하나님은 살릴 줄을 믿고 그 얼굴을 벽으로 향하여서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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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달라고. 왕이, 야, 이 의사는 좀 더 부족하구나, 다른 의사를 데려와 보라, 다른 대학병원을 가보자, 이러지 않고 그는 오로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하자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히스기야야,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고 너의 눈물을 보았다 그러잖아요. 그가 벽을 향하여 울면서 하나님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성경은 말하잖아요. 히스기야야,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고 내가 너의 눈물을 보았다. 내가 너의 간절함을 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은 보시는 하나님입니다. 새벽마다 주의 전을 찾는 여러분의 발걸음 발걸음을 하나님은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세 번째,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어떤 믿음이었죠? 예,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죠. 예수님께 나오되 포기하지 않더라는 거죠. 누가복음 오 장 십구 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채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아멘.
아멘. 우리 성경에 보면 예수를 만나려고 나올지라도 예수를 반드시 만난 자들은 어려움을 이기고 주님을 찾고자 하는 간절함으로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자가 주님 만나더라는 거죠. 예를 들면 삭개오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를 보고자 하나 무리가 많습니다. 아이, 오늘은 사람이 너무 많네, 집으로 가자 라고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는 뽕나무 위에 올라가서라도 주님 보기를 원하고 포기하지 않습니다. 바디매오 주께 나오는데 사람들이 잠잠하라 그럽니다. 그러나 그는 그 사람들의 눈치 보고 조용히 집으로 돌아간 것이 아니고 더 크게 외쳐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더 큰 소리로 외쳤다는 거죠. 주님 만나기를 시도한 사람은 많았지만 그 주님을 만나 구원받은 사람은 많지 않은 이유는 언제나 주님을 만나기를 원해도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는 겁니다. 오늘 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삭개오처럼 주님 만나려고 왔는데 이미 사람들이, 온 무리들이 집안에 가득합니다. 그럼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사람이 너무 많구나, 그냥 돌아가자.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가로막고 있는 사람들보다 주님 앞에 나갈 길을 찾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 만날 길이 어딘가? 어떻게 하면 주님 만날 건가? 이걸 찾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주님 만나려고 왔다가도 길이 어려우니까 사람들을 보고 문제를 보고, 많은 분이 그래요, 여러분. 예배 드리러 왔다라도 앞에 사람 존다고 시험에 들고 자꾸 그것에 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하면 주님 만날 거를 찾아야지. 조그만 핑계가 생겨도 넘어지고 포기하고, 어떻게 주님을 찾을 길을 해야지. 어떻게 하면 주님 만날까? 어떻게 하면 은혜 받을까? 어떻게 하면 기도할까? 이 길을 찾아야지요. 조그만 핑계가 생기면 나 기도 안 해. 나 교회 안 다녀. 나 목장 예배 안 가질 거야. 어쩜 그러냐고, 여러분. 어떻게 하면 내가 예배를 드릴까? 어떻게 하면 기도를 더 많이 할까? 길을 찾아야지요. 눈이 오면 눈이 온다고, 비가 오면 비가 온다고, 조금만 핑계가 생기면 주저앉고 주저앉고. 그러나 오늘 이 친구들은 어떻게 하면 주님 만날까? 어떻게 하면 주님 만날까? 주님 만날 길을 찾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여러분 상상해 보시오. 그 침상을 들고 지붕을 올라갑니다, 여러분. 혼자 몸으로 지붕을 오르기도 쉽지 않은데 그 친구를 데리고 그 침상을 들고 지붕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기와를 벗기고요, 지붕에서부터 그 침상을 달아서 주님 발 아래 내리더라 그랬어요. 여러분 꼭 부탁합니다. 사람 많다고 집으로 돌아가지 마시고 뽕나무 위에 올라가서라도 주님 보았던 삭개오처럼 기와를 뚫고서라도 주님 만났던 그 친구들처럼 어떻게 하면 주님 만날 것인가? 어떻게 하면 기도를 더 많이 할 것인가? 방법을 찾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포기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런데 어쩜 그렇게 교회 와서라까지도 작은 일에 넘어지는 많은 사람이, 목사님 난 누구 때문에 못 다니겠어요? 누구 때문에 못 다니겠어요? 저 사람 때문에 교회 못 나오겠어요? 저 사람 때문에 교회 못 나오겠어요? 왜 사람을 자꾸 바라보냐고요, 여러분. 그 사람을 이기고 예수 만나야 되겠다는 거예요. 그 문제를 이기고 예수 만나야 되겠다. 목사님 나 이래서 새벽기도 못 나가요. 저래서 새벽기도 못 나가요. 그걸 이기고 나와야죠, 여러분.
새벽기도 나오다고도 비가 오면 못 나오고 눈이 오면 못 나오고 누구 때문에 못 나오고 다 넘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이 보시는 믿음은 포기하지 않는 믿음이죠. 음. 기억하십시오. 이제 우리는 무슨 문제가 있느냐가 아니고요, 어떻게 하면 그 문제를 이기고 주님 만날 것인가, 기도할 것인가, 길을 찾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눈 오면 눈 온다고, 비 오면 비 온다고 핑계 삼는 자가 되지 마시고요, 언제나 방법을 찾는 자가 되자. 어떻게 하면 내가 오십 일을 완주할까? 어떻게 하면 내가 새벽을 완주할까? 어떻게 하면 내가 새벽을 깨울까? 방법을 찾는 자가 돼요. 오늘도 지붕을 뚫고서라도 주님 만나겠다는 그 믿음을 보시고 그러죠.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속으로 생각한다고 만나는 게 아니고요, 오늘도 지붕을 뚫고 올라가는 자들이 주님 만날 것입니다. 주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랬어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 병을 깨끗이 고치더라 그랬어요. 오늘 세 가지 믿음, 그들은 예수님이 병 고치는 능력이 있는 걸 믿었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간절하게 소원했고요, 주님 앞에 나가는 길이 막혔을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그들은 걸림돌에 넘어지지 않고 어떻게 하면 걸림돌을 이길 것인가 방법을 찾는 자였습니다. 오늘도 축복합니다. 우리 안에 이 믿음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믿음으로 오늘도 살아계신 주님 우리 가운데 충만히 누려지는 복된 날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